결점 없는 동안 피부 <laughs> 완성하고 싶으세요? 뭘 바르시면 될까요? 요거를 딱 하려고 그랬는데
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말을 딱 하셔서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의 골드 콜라겐 쿠션인데요. 제가 이거를 권유해 드리고 어, 어, 해줬을 때 저 재구매를 못 받은 적이 없어요. 저는 세 개 더 줘. <laughs> 오늘도 그래서 두 개 더 줘. 이렇게 재구매를 잘 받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콜라겐 쿠션인데요. 어, 제가 그 전에 이걸 쓰기 전에는 어떤 제품을 썼냐면 다 유명한 제품 아시죠? 헤라 쿠션. 굉장히 사람들이 좋다고 그래서 저도 한번 <laughs> 비행기 타고 오면서 그 기내에서 샥 사갖고 왔는데요. 아, 정말 <laughs> 사람들이 좋다고 했는데 썼는데 써보니까 밀리고 지워지고 뜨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게 가격대가 또 이제 사, 하나 리필 들어있잖아요. 그리고 가격은 구십오 불. 근데 제가 이제 애터미 쿠션 그 골드 콜라겐을 딱 샀는데 오십오 불. 리필이 두 개, 세 개, <laughs> 또 총 합쳐서 세 개인 거예요. 어머나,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좋을 수가. 아니, 맨날 감탄을 하는데, 그리고 이제 이 콜라겐 쿠션은 골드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하면 그 제 얼굴이 광채가 나는 이유가 이 골드 콜라겐 쿠션을 바르면 골드가 들어있고요. 그다음에 또 우리가 좋아하는 거 콜라겐이 들어있답니다. 골드와 콜라겐을 조합시켜서 우리가 바르면 그 동안 피부처럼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예쁜 얼굴이 된답니다. 어, 또 음, 저는 이제 제가 바, 어떻게 바르냐면 제가 좀 얼굴이 전에는 그러니까 땀구멍이 좀 커서 이 땀구멍이 커버가 안 됐거든요. 근데 이 콜라겐 쿠션은 계속 두드려서 바르면 그 땀구멍이 가려져요. 그래서 피부가 매끈해 보여요. 그리고 요거 바른 다음에 저는 가볍게 픽싱 쿠션을 이제 약간 좀 뭐 이렇게 이게 까만 부분이 그래도 다 가려지, 저는 뽀얀 우리 국장님처럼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 뽀얀 <laughs> 피부가 참 부럽거든요. 그래서 뭐가 이렇게 막 보인다. 그럼 이것까지 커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콜라겐 쿠션으로 하고 옅게 보이는 거를 픽싱 쿠션을 어, 가볍게 두드려주면 그 얼굴의 잡티까지 싹 커버가 된답니다. 한번 그렇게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어, 자, 시간이 오 분밖에 안 남은 관계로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<laughs> 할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감사해요. 저도 이거 진짜 보여주면 그냥 나가는 제품? <laughs> 근데 아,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이 쓰고 있어야 돼요.
새 거를 그냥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내가 쓰고 있는 걸 내 가방에서 꺼내서 보여주면서 반짝거리는 <laughs> 이제 결점이 없는 내 피부도 보여주면서, 그러니까 우리가 스킨케어도 쓰고 열심히 먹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다 지우고 나면 뭐, 어, 또 이렇게 스팟도 조금씩 있고 그렇잖아요. <laughs> 솔직히. 근데 이제 이렇게 발라주면 진짜 막 백지자처럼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너무 제품이 잘 나와서. 근데 아침에 이렇게 바르고 저녁까지도 이렇게 다시 중간에 안 해, 안 해도 저녁까지도 이대로. 근데 어, 간혹 어떤 분들은 아무것도 안 한 줄 알아요. 그러니까 미팅하다 저보고 너는 뭐를 쓰니? <laughs> 이렇게 많이 물어보잖아요. 너 머리 색깔은 뭘로 했니? <laughs> 너 얼굴은 뭘 발랐니? 너가 한 걸 할래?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. 근데 내가 안 쓰고 있으면 그런 말을 어, 음, 들었을 때 다른 제품 보여줄 거예요? <laughs> 그냥 아니면 그런 말도 잘 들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내가 안 쓰고 있으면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써봐야 되는 거. 남자 사장님들 이번에 회장님이 생리대 얘기하셨죠? <laughs> 그래서 쿠션 정도는 발라주실 수 있죠. <laughs> 그래서 한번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만 찍어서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턱턱턱턱 하면 색깔이 그렇게 하얗지 않고 조금 내 피부와 어울리는 색깔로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이제 이 쿠션도 남자 사장님들도 이제 소개도 할 수 있고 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한번 어, try 해보시기를 어, 바라고요. 혹시 이제 또 testimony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? 제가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정도의 예, 예정이고요. 박정수 임페리얼님은 네트워크에 경험이 없는 분입니다. 어, 이번에 오신 어, 김현숙 임페리얼님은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해보신 분이에요. 그런데 어, 이런 이 박정수 임페리얼님은 네트워크에 경험이 없지만 제일 먼저 임페리얼 갔습니다. <laughs> 경험 있는 다른 분보다. 그렇다고 일 번이 아닌, 사업자 일 번도 아닙니다. <laughs> 네, 그렇지만 제일 먼저 어, 어떻게 이분이 임페리얼 빨리 가게 됐는지, 진짜 어, 막 회장님이 이렇게 막 베팅하지 마라 뭐 막 하니까 진짜 그런 거 하, 하지 않고 자기 포인트도 <laughs> 보지 않고 소비자만 만들면서 갔는데 나중에는 그게 정말 어마어마한 파워가 돼가지고 진짜 성장이 정말 이렇게 다른 그룹보다 훨씬 그, 크고 임페리얼이 지금 한 열네 명 <laughs> 있으신가요? 그 중에서 이제 그 랭킹, 어, 수입이 제일 많은 랭킹 top 사, 오가 있으시대요. 그 중에 한 분이라는 <laughs> 얘기를 어, 살짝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꼭 어, 사월 이십오일 생각하시고요. 또 스피치 하고 싶은 분 꼭 스폰서를 통해서 이야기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